네, 안녕하세요. 비공식작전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전에 앞에서 한 분이 개 잘생겼다라는 건 누구한테 하신 거예요? 하정우 배우님? 감사합니다. 그, 여러분 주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시간 내주신 만큼 저희 작품이 이 만족감을 그만큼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저희 비행기 타고 이제 부산 내려왔는데요. 늘 집중 좀 할게요. 예, 이러한 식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영화를 찍었어요. 그러한 영화를 여러분들이 지금 정신없이 보셨던 것 같고요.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행복감을 증폭시키는 그런 영화가 됐기를 바라봅니다. 남은 주, 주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아, 부산에 사 년 만에 왔어요. 아, 이천십구 년도 겨울에 백, 백두산 무대 인사하고 사 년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매번 올 때마다 너무나 이렇게 격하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 영화가 부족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하지만 잊어주시고, 예, 귀엽게 봐주시고, 혹시나 마음에 드셨던 부분이 있으셨다면, 어, 동네 분들, 친지분들, 가족분들, 친척분들에게 네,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더운 여름 건강 잘 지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더운 여름에 또 귀중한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되게 재밌게 행복하게 만들어드리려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떻게 저희 영화가 작은, 어, 여러분께 작은 행복이라도 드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영화 잘 보셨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됐습니다. <laughs> 아, 오늘 영화 촬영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가방 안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영화 이제 다음 영화 상영 시간 관계로 곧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영화를 재밌게 보셨다면 이런 열화와 같은 성원을 주변 지인분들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많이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작은 나비 효과가 역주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니까요. 음, 많이 많이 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정말 마무리하고 저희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 쫓겨납니다. 네, 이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지금 시간이 안 돼서 이제 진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몇 번을 마무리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제 이, 이제 배우분들을 놔주셔야 합니다. 지금. 네. 네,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자, 안전, 다들 안전귀가 하시고요. 저희는 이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